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양영일 선생님과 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이번에도 또 나왔습니다.
에, 에, 우리가 오늘은 대한민국에 들어온 탈북자 사회는 물론이고 앞으로 미래에 자유화될 북한 주민들, 자유화된 세계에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는 순간에 몇 년 내로 반드시 고쳐야 되는 그 정말 문제점들에 대해서 한번 어, 오픈시켜놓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어, 북한 주민들 고칠 점이 많아요. 그 모든 것은 북한 주민들이 태어날 때부터 갖고 나온 성격이 아닙니다. 김일성 족속 치하에서 살면서 저체제가 육십, 칠십 년 흘러오면서 강압적으로 저체제에서 살면서 후천적으로 받아 아는 디엔에이거든.
그렇지.
음. 그 난 그 첫째를 벼락부자 되겠다는 그, 그 얼토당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날아가는 돈 잡아서라도 벼락부자 되겠다는 것.
그거 여성 세계는 모르겠는데 <laughs> 이 탈북자 남자 열 명 중에서 한 여섯 명, 일곱 명은 다 날아가는 돈 잡을, 잡으려고 그런 놈들이 많어.
음, 음. 아, 그 날아가는 돈 자기 그, 그 정상적인 그, 저 뭐 생산 노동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음. 어떻게나 날아가 다니는 돈 찾겠다고.
음, 그 공산국가에서 나온 사람들이 특징이요.
특징이지. 그 이거 북한 사람들 그래도 그 명분시원으로 돈은 더럽게 벌어서 깨끗이 쓴다고 뭐 이런 말까지 해. 그리고 돈 소리만 하면 배 안에 애도 손 내민다고. 이게 이게 다 김일성 족속이 심어놓은 거예요. 정상적인 생활을 파괴하다 나니까 그 속에서도 기득권 잘 사는 놈은 잘 살고 정말 정직하게 정상적으로 살려, 살려면 도무지 잘 살 수가 없는, 하루 세끼 밥조차 먹을 수 없는, 조반석죽도 할 수 없는 생활을 덮어씌웠기 때문에, 강요했기 때문에 벼락부자가 꿈이거든. 그래서 벼락부자가 꿈이요.
음, 이 자본주의 와, 와, 와보면 빛과 뭐 빛과 번쩍하니까 나도 여기, 여기만큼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단숨에 어, 어, 그런, 그런 마인드를 <laughs> 가진 사람이 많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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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단숨에. 단숨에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음. 그러니까 안착해서 일할 생각 안 하고 자기 직장에 들어가서도 정말 그 주는 돈이 작은 거야. 자기가 빨리 대한민국 국민의 평균 수준에서 살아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또 나오고 또 이렇게 계속 도는 거지. 벼락부자 되겠다고. 여기서부터 협잡도 다 나오고 강도도 다 나오고 오늘 북한도 그렇지 않소.
그 어느 그 어느 언론에서 얘기하잖아. 그 사기 맞을 확률이 저 남한 국민보다 어, 탈북자들이 더 많다고?
음. 오, 그건 맞지.
그, 그 왜서 그래? 자기 탈북, 탈북자들이 호황한 꿈, 꿈 때문에 그런단 말이야. 어?
야, 맞아. 근데 이게 탈북자들도 그렇지만은 북한 가면 더 굉장합니다. 음. 모든 데 가면 떼거리를 밀리면 다니면서 싸움하는 거 보면 다 돈 때문에 싸움해.
그렇지. <laughs> 음.
다 돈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서 칠십 년 이상 살았기 때문에, 그런 체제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을 잘 몰라서.
몰라서 그런 것도 있고 저 체제가 후천성으로 심어놓은 악습 때문에 그렇거든. 그럼 김일성이 뭐라 그랬어? 칠십 년대만 해도 사람들이 돈 맛을 알면 자본주의 사상에 쉽게 물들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까더니 팔십 년대 중후반엔 또 우리 사람들이 너무 돈에 대한 관심이 없다. 이건 굉장히 경제적으로 위험한 문제다. 이렇게 또 말해놨거든. 이젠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관심을 심어줘야 된다. 그런 연설을 한 적이 있어. 근데 그거 김일성이 연설했다고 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배급제가 딱 차단된 다음부터는 호황한 벼락부자의 야망과 꿈, 이걸 위해서는 협작, 살인, 강도를 서슴지 않게 하는 거. 이거는 뭐 직계 고하, 사민이건 군대건 똑같게 다 이제는 그렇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에서 살아오다 나니까 사람 사는 세상이 다 그런갑다 하는 그게 딱 들어갔거든. 외부 세계는 못 봤으니까.
근데 공산국가 중에서도 이 북한 사람들이 더 특징이 뭐냐면, 뭐 공산국가라는 게 뭐, 이거 중국도 공산국가 아니야?
음, 중국 공산국가지.
예, 홍콩. 근데 중국 사람들하고 차별화되는 게 뭐냐면, 북한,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 노력을 해서 어떻게 부를 창조해야 된다는 그런 마인드가 아니고, 열 사람 중에 여섯 명은 다 어디, 어떻게 해서 날아가는 돈 잡아, 잡아서 잘 살았다는 그런 마인드로 생각한단 말이야.
음, 음, 그렇지. 내가 이거 보면 최근에 온 탈북자들은 이런 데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수단과 방법을 다 날아가는 돈을 잡고 뭘 잡든 일은 안 하고 뭐 해가지고 동종파리까지 하면서
그거, 그것도 수단이지.
그 수단이지.
<laughs>
근데 이 벼락부자 되겠다는 꿈, 벼락부자 되겠다는 꿈 누군들 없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벼락부자의 꿈, 이거는 꼭 어떤 반사회적 불법적인 요, 요소를 꼭 내포하고 있거든. 다른 사람한테 치명적인 피해를 주고 달아나고. 이거 오늘날 북한 땅에도 만연하거든. 지금. 이거 첫째. 둘째, 일하기 싫어하는 건 고쳐야 될 것 같아.
그건 뭐, 이제 어느 사회나 뭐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북한 사람이 도하다고야.
음, 있겠지만은 전체민이 간부되고 싶어하지 이 일은 음. 안 하려고 해.
그래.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골고루 법칙 때문에 그렇지.
그래.
일 잘한 사람도 못한 사람도 똑같이 뭐 대우를 하고 그렇게 공급해주고 하니까
똑같이. 평등사회의 모순이 그거란 말이야.
그 거기에 있지. 그러니까 이거 고인물과 같은 나라거든.
그래.
일이 너무 고달파서 그럴 수도 있지만은 대한민국에 와서 보면 탈북자 열 명 중에 진짜 일하면서 돈 벌고 생계를 유지하고 창출하고 이런 사람이 열 명 중에 세 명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럼 난 그러면 좀 자부심이 있, 자부심이 있네.
대단하지. 대단하지.
<laughs>
대단하지. 올 때부터 하루도 안 쉬고.
고지시가지.
거지. 아니 그거는 정상적인 삶이지.
<laughs>
서연이도 그렇고 얼마나 악착하게 일하는지 몰라. 용주도 그렇고. 그렇게 일하고 나니까 누구든 말세지에 밀려다닐 새도 없고 이제 이렇게 되거든.
그래.
근데 북한 사람들 정말 일하기 싫어해. 어느 노동 현장에 가봐 서 있는 사람이 절반 이상이요.
노동 현장 음, 음, 가게 되면 가들이 그 주, 그 여정 피우는 그 구호가 있어요.
음. 예, 예.
그 뭐 있던가?
백, 백공두삽?
어, 백공두사.
백공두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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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부가 볼 때는 마지막 삽, 두 삽 딱 올리고. 그래서 간부가 지나가면 일하는 척하고, 간부가 멀리 가면 다 또 서 있고.
어, 어, 그래, 그래.
그렇잖아. 자기 열정과 재미를 바쳐서 할 수 있는 직업도 안 차려졌거니와. 음. 거기서 뭔가 발견하고 창출하고 혁신했다고 해서 특별히 주는 것도 없어.
응, 없어. 응.
저놈의 나라는. 말잔치로 그저 정치적 평가나 해주지 아무것도 주는 거 없습니다.
응.
메달 하나 똑 주면 끝나거든. 일을 그만큼 열심히 하면 일 게을리한 사람보다 잘 살아야 되겠는데 그게 도저히 불가능한 체제가 북한이거든.
모든 그, 저, 뭐야, 단위 사람들은 그 충성심을 중심에 놓고 평가하잖아, 북한에서.
음. 그러니까 구호만 앞장서서 목 터지게 불러도 충성심도 없다 그래.
어, 그래. 아참 저희들만 많이 만들어 놓는 거예요, 북한에서.
아, 많이 만들어놨지. 권력 중심 국가니까 오늘은 국가 일을 한다고 해서 생활비도 안 주고 배급도 안 주니까 자기 일을 하려 열심히 뛰다니지.
응.
자기 장사하려. 장사하는 남자들, 젊은 사람들 가정주부 내놓고 잡아보면 직업이 다 있어.
지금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 북한에.
그리고 무직자가 없다는 게 저 나라의 자랑거리가 하나 아니에요.
응.
실업자가 없다는 게.
응.
이게 두 번째거든. 세 번째가 뭔지 알아?
뭐예요?
거짓말하는 거예요.
응. 거짓말 뭐, 그건, 그건 공산당이 이 국가에서 나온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하는 게 공통점이에요.
음. 음. 그거는 자기 삶을 안 살고 독재자, 자기를 억압하는 모든 감시 기능, 독재 시스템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이거 딱, 딱 잘못하면 죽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계속 거짓말해. 그럼 우리 거짓말 제일 핫한 게 설날 딱 출근해서 그 설날 출근하자마자 뭐 할 일이 있어. 한두 명이 글 쓰면 끝나. 그러면 저녁 다섯 시쯤에 오늘 계획 몇 프로 했는가 또 그 종합해서 받쳐야 돼. 새해 첫 전투를
그래. 노력적 성과로 맞이해야 되잖아.
어 하루 종일 놀고도 오늘 오백 퍼센트 했다고 다 그렇게 써놓잖아.
어.
<laughs>
<laughs> 그래.
어. 삼백 퍼센트 하고 오백 퍼센트.
눈 뜨면 거짓말을 해야 되는 사회네.
눈 뜨면 거짓말해야 되는 사회지.
거짓말을 해야 되는 사회예요. 왜 이래?
팽개형 거짓말쟁이들로 다 만들어놨거든.
집에, 음,
그러니까 그게 몸에 배서 여기 남한에 와서도 자기 이력아 몰라 다 거짓말을 한다고 하고 거짓말을 한다.
다 거짓말하고, 어, 우리도 보기 딱 합니다.
네. 독재가 너무 심하면 그렇게 거짓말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음, 나오게 돼 있지.
그래서 여기 와서 제일 저 뭐야 정착하는데 고충인 게 남한 사람들하고 이게 진심으로 대화가 통해야 되는데 북한 사람은 거기 거짓말을 밥 먹듯 해야 되는 사회에서 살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진심인 말을 못한단 말이야.
음, 음, 그렇지. 음.
다 거짓말을 한단 말이야.
자꾸 재. 그 자꾸 내가 이걸 말하면 어떤 불이익을 당할 수 있지 않는가.
어, 어. 특히 첫째 뭐냐면, 아니 내가 어디서 왔다 그러면 어디서 왔다 그러지 왜 딱 조선족이라 그래?
응. 탈북민이 자기 조선족이라는 그런 사람도 있나?
많아. 내가 내가 보면 어?
그래 그래. 응.
또 분명히 북한 사람인데 암만 조선족이라도 딱 보면 조선 그 조선족이 쓰는 영어하고 북한 사람들이 쓰는 영어가 틀리거든.
응. 더 완전히 틀리지.
예, 이거 말 말해보면 딱 어, 북한 사람이란 말이야.
우린 제각 알지.
그럼 내가 내가 어디 중소기업에 만약에 그 저 뭐 물건 실려 가잖아.
응.
어?
음.
가게 되면 그 현장에도 들어가 본단 말이야. 그 물건 실리니까 물건이 됐나 안 됐나 확인해라. 그럼 말하는 거 보면 딱 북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야, 너 북한에서 왔냐?
음.
그러면 아니에요. 중국, 어, 중국 조선족이에요.
조선족이에요. 아.
그 거짓, 그런 말을 왜 하는가? 나 북한에서 와서 뭐 어땠단 말이야.
어디로 있단 말이오?
어?
어, 자, 응.
자기 신분을 좀, 아, 저기 난 북한 사람이다. 어, 어?
그렇지.
솔직히 내놓고 나 북한 사람이니까 저 뭐야 북한 사람으로 알고 대달라는 그런 그런 뜻 아니야.
에, 참. 그렇지.
그러면 사람들이 알고 때 아이고 북한에서 왔으면 다 동족의 느낌을 줘.
또 도와줄 수도 있고, 물론 일시적으로 정착하는 데는 좀 힘들겠지만은.
예. 예. 북한 사람이라고 말하게 되면 다 불이익을 받는다 그래.
음.
근데 나는
아, 근데 그거는 자기가 이겨내게 달라는 거 아닌가?
나는 느끼질 못했는데.
나도 못 느꼈어.
나는 어디, 난 지금까지도 누구한테 전화 받으면 아유 북한 놈 누구예요? 그렇게 얘기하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거를 탈피하는 게 그게 또 인간의 기본 인성과도 관계되는 것 같아.
우리 우리 딸도 우리 딸은 뭐 거기 뭐 북한에서 북, 북, 북한 생각도 안 나는데 여기 와서도 어디에 가서 뭘 면접 본다거나 뭐 시험을 뭐 시험 친다거나 그러면 북한 사람이라 절대 안 그래야.
응, 응, 응,
어? 한국 사람이라 그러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야 사람은 정체성이 정확해야 된다.
응.
어? 북한 사람이면 북한 사람이라 딱 그래라.
그래.
어? 고향은 못 속여 이거는.
응, 못 속이지.
출, 출신을 속이면 되나 자기 정체성을 숨기면 안 된다. 어, 어디까지나.
아, 음. 아, 근데 북한 사람들은 그저 그래서 인생 자체가 불이익을 당하며 살았으니까 저놈의 체제에서.
아니, 근데 우리 딸내미는 그건 없는데 여기 와서 사회적으로 북한 사람이라 그러면 그걸 이겨내지 못하, 못하고 못하니까 아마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아.
그것도 없지만은 음,
근데 그걸 이겨내는 순간이 그게 짧거든.
작지.
에?
그거 마음먹게 달려있는 건데.
예. 마음먹기 달리는 거예요.
음,
어느 세상에 가도 자기 그 앞두락에서는 다 그 본디 사람이 다 영향력이 크거든.
음,
예?
그렇지.
근데 그걸 이겨내지 못해갖고 그 사람들하고 가, 같이 그, 그 시간만 지나면 같이 융화돼 갔는데 그 시간을 못 넘겨서 다.
아,
그래서 나는 내가 만난 사람마다 북한 사람이 야, 그 북한 사람이라 그래라.
그렇지.
어?
그렇지.
북한 사람이 너 여기 남한 사람들처럼 뭐 눈이 없네, 코가 없네, 입이 없네, 머리가 없네. 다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려면 너 출신을 명확히 해라.
맞아.
근데 어디로, 어디로 저 뭐야, 출신이 어딘가 물으면 뭐 조선족이다 그러고, 어디로는 뭐, 뭐 강원도라 그러고, 뭐 자꾸 이 속이게 되면 계속 말이 번지면서 거짓말이 더 커진단 말이야, 이게.
아, 전, 음, 음.
북한에서 왔다.
왔다.
북한 사람이다.
북한에서 무슨 일을 했다면 무슨 일을 했다.
했다. 어.
솔직히 얘기하고 사는 게 제일 편안하고 좋은데 이런 체제에서 살다 나니까 거짓말이 이위천성이 돼버렸다는 거.
그럼. 그래.
야, 이게 정말 수령족속.
음, 요거는, 요거는 이 거짓말 하는 건 근본적으로 고쳐야 돼.
야, 다 이렇게 만들어놨어. 응. 무조건 고쳐야 된다는 것.
예, 그리고,
세상이 바뀌었는데도 안 고치고 있는 것.
그리고 뭐냐면, 예의 범절이 없어요.
<coughs>
북한 사람들이.
야, 그건 맞아. 네 번째, 예, 예의범절이 없어.
음, 없어. 그,
예의범절이. 야, 응,
이 자기 부모로부터 교육받은 게 웃사람을 존경하고, 뭐 아랫사람들을, 어?
음, 음. 그 이제, 응.
배려하고, 이런, 이런 교육을 못 받았기 때문에 예의 범절이 없어. 그래서 그, 그런 거는 무조건 거쳐야 돼.
음.
근데, 근데, 예, 공산국가는, 이, 난 뭐, 공, 공산국가 많은 뭐, 그 체험해봤자 중국에서도 나 몇 년 살았잖아?
북한 전반적으로 예의범절이 없지. 응, 응,
중국 놈들도, 이, 저, 뭐야, 집단 지도체라 그래도 이 도덕이 없어.
응. 더더욱 예의는 당과 수령을 향해서만 존재하는 나라가 개인 개인 간의 예의와 도덕도 당과 수령에 대한 충실성을 기준으로 엄격하게 하라는 게 그거 아니야.
응, 뭐, 얘는, 아, 아. 이 부모를 공경할 줄 모, 모른단 말이야.
어, 오늘날 북한의 장마당 세대들은 부모들 보고 그런다잖아. 엄마는 우리를 국정가격으로 길렀지만 우린 지금 어, 어머니를 장례당 가격으로 모시고 있다고. 나도 힘들다고.
그 말을 막 한다잖아.
근데 그건 뭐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와서는 좀 그런 걸
예. 예, 예의가 없다는 것.
어, 그렇죠.
그 부모 자식 간에는 그래도 그 틀거지가 하는데 집 문 밖을 너무만 서면 눈에 거슬리면 정말 제 부모 뻘 되는 것도 영감택이라고 욕하고 그 어머니 뻘 되는 것도 개 같은 노친네라고 욕하고 이 새끼 저 새끼 이게 그죠? 야, 그러잖아요.
<laughs> 음. <laughs> 예, 아마 여기서 이제 와서 한 몇, 한 몇 년 살아보면 이 북한 사람들이 예절이 없구나 하는 걸 여기하고 비교해 보니까
응. 야, 음. 배범, 그건 저, 저 비교할 데도 없으니까 자기네가 얼마나 인성적으로 파괴되어 있는지 모르거든.
음, 모르지.
음. 그럼 다섯 번째, 감사해야 할 줄 모르는 거.
음. 그래. 그 도덕이 없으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와, 감사해야 할 줄 모르는 것.
어, 예, 예, 예.
제이 위 천성입니다. 북한 주민들이. 감사는 수령과 혁명 전사 사이에만 쓰는 수로입니다. 북한에서.
그래. <laughs> 북한 사람들이 감사하다는 표시를 하면, 아이고, 신세졌어요?
어. 어, 신세졌어요.
신세졌어요? 이거 말면 끝이요.
아니, 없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말은 못 써.
합니다. 어, 못 써.
이게 개인관계에서.
<laughs> 그건 김일성한테 해야 되니까.
그 딱 김일성 족속에 해당된 맞춤형 수로니까.
아, 응, 응.
오늘 북한 주민들도 그렇지만은 오늘날 여기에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들 중에서도 탈북민들과 같이 일해봤던 대한민국 분들이 말하자면 왜 그런지 탈북민들은 감사해야 할 줄 모르는데 그렇게 많이 도와주고 걷어주고 그렇게 사장들도 얘기하는데 그렇게 도와줘서도 후에 가서도 정말 신세 많이 지고 감사했습니다. 인사를 안, 안 한대. 이거 감사의 마음, 그 정말 건전한 그 정서까지도 김일성 족속이 다 파괴해버렸어.
그래. 이것만은 거쳐야 돼요.
내가 어 최근에 이러저러한 기회에 대한민국에서 탈북민들을 많이 도와줬던 사장님들 몇 분 여기까지 오셔서 만난 적이 있는데 그분들하고 얘기를 나누다 나니까 이 말을 제일 먼저 하더라고. 자꾸 의심한대. 저 불신하는 체계에서 살았으니까 체제에서 그게 딱 몸에 배이는 거거든. 이게 제일 마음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만고의 역적 김일성 족속이 북한 주민들에게 후천성 디엔에이로 다 심어준 이 악습들이고 사람 아예 바꿔놨습니다. 인성을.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와서도 많은 탈북민들이 오, 육 년 됐어도 감사해야 할 줄 모른다는 거. 이거 여기저기서 저는 많이 듣고 있는데 심심히 손을 놓고 생각해 봅니다. 나는 그런 적이 없었는가. 근데 나는 대한민국에 와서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은데.
음.
그럼 내 마음이 편안하더라고.
그래.
이것도 사람 나름이겠지만은 북한이 자유화된 시점에서 이 북한 주민들이 악습, 벼락부자 무슨 짓을 해서라도 벼락부자 되겠다는 꿈, 에, 자기 에, 노력의 대가가 아닌 일하기 싫어하는 것, 거짓말 자꾸 하는 것, 그 다음에 예의가 없는 것, 다섯 번째 감사해야 할 줄 모르는 것. 이 다섯 가지는 전반적 북한 주민들이 다 가지고 있는 이, 이거요. 음. 전반적 북한 주민들이.
근데 보면 뭐 좀 그것도 세대별 차이도 있어요.
이건 세대별 차이도 있지.
차이도 있어요.
이 모든 건 일제시대에 살아보고 육이오 전쟁 겪어보고 전후 복구건설이 뭐여 다 한 북한 세대의 그 세대 사람들은 이런 건 없지.
음, 음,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젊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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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층에서 많이 나와.
그, 예. 젊을수록
정신 기형화, 육체적인 기형화, 기형 다 만들어놨기 때문에 나와요.
어, 육체적인 기형아, 아, 앞으로 북한이 자유화되는 시점에서 북한 주민들이 빨리 에, 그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적응하고 정말 그 잘 사는 길로 들어서는가 마는가는 김일성 족속이 칠십여 년간 심어놓은 후천성 이 성격들 디엔에이를 얼마나 빨리 치유하고 나가는가 여기에 달려있거든. 여기에 달려있을 것 같아.
치유하려면 내가 살아본 경험 아니야.
음.
여기서 치유, 치유, 치유하려면 부단히 여기서 노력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음. 많이 노력하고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알고 감사한 마음, 감사의 마음을 가지면 정말 복이 따라온다는 그 리치도 알고.
노력해야 돼. 없다. 응, 응. 이제 내 생각인데 이건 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첫 번째로 경제 시스템, 예, 예, 경제 시스템, 그다음에 선거 시스템을 선거 시스템을 교육을 시켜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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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중심 시스템이니까 이건 모든 게 경제, 선거, 그거 맞아. 경제 시스템, 선거 시스템.
선거 시스템.
거기서 스스로 부대끼면서 부닥치면서 이걸 빨리 깨야 돼.
예, 경제 시스템은 첫째로 먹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첫 번째로 교육시켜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먹고 살만 해, 해야 저 뭐야 어, 도덕도 생기고, 예, 예, 감사함도 생긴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렇지. 도덕도 생기고 감사함도 생기고. 어, 맞아요.
음, 예, 예, 없, 없어지고.
거짓말도 없어지고.
두 번째는 선거 시스템.
선거 시스템.
선거 시스템이 민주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 이걸 해야만이 온전한 그 기형에서 탈퇴한단 말이야.
음, 그렇지. 빨리 정신적 기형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다는 것.
응.
그러나 이게 제가 생각해보면 이게 단순한 문제는 아니거든.
그래.
간단히 치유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응.
일대를 바쳐서 노력해야 이것도 치유될 수 있는 문제거든.
우리, 우리, 우리 삼만에, 삼만에 넘는 그 탈북자가 거기 다 전도사가 돼야지.
탈북민을 다 전도사가 돼야지.
전도사가 돼야지.
앞장서서.
앞장서.
그러자면 여기서부터 이, 이런 악습들을 음. 빨리 버려야 되거든.
그래.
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데 이 북한 주민들이 김일성 족속 치, 에, 체제에서 후천성으로 어, 그, 이게 새길 수밖에 없었던 이런 악습들, 낡은 의식들, 대한민국 국민들도 많이 저 깨는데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문화적 교류 뭐요 이걸 다 통해서 솔선수범으로 배워주고 이렇게 하면 저 북한 주민들도 저 체제에서 살아남자니까 다 이렇게 됐는데 그 공포심이 없어지면 뭐 정상인으로 거듭나겠죠.
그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한번 이렇게 힘든 주제를 다뤄봤습니다. 꼭 이것도 우리가 앞으로 어, 북한 자유화 시점, 재건 시점, 통일로 나가는 길에서 이것도 하나의 사회적 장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먼저 다뤄봤습니다. 예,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